안녕하세요. 양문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만 2세 예달별반 교사 여아름이라고 해요. 오늘 4월 1일 수요일 활동으로는 신체 활동을 할 건데 제목은 신문지 안에 비행기가 쏙이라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가정으로 보내드린 우리 준비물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신문지 한 장이 들어있어요. 이 신문지를 크게 한번 펼쳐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색종이 두 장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우리 신문지로는 선생님과 함께 가위로 잘라서 구멍을 내보고 이 색종이 두 장으로는 선생님과 함께 색종이를 비행기로 접어서 한번 활동을 해볼 거예요. 할 수 있나요? 예! 자, 그러면 신문지 먼저 선생님과 함께 동그랗게 잘라볼게요. 신문지를 먼저 크게 펼친 다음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조금 접어주어서 여기에다 대고 저희 사인펜이나 네임펜으로 반 원을 그려줄 거예요. 원을 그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이 함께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반대쪽에도 한 번 더 접어줄까요? 반대쪽에는 조그맣게 원을 그려보고 다양하게 큰 원도 그려보고 작은 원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다 그려주었으면 우리 가위를 한번, 가위는 위험하니까 부모님과 함께 꼭 사용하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가위로 한번 동그랗게 반원을 그려준 신문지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 자른 신문지를 한번 펼쳐볼게요. 헉, 친구들! 여기 안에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겼어요. 이 동그라미는 큰 동그라미도 있고 작은 동그라미도 있는데 이 신문지는 잠시 반으로 접어서 옆에다 놔둘게요. 그리고 우리 나눠준 이 두 장의 색종이로 비행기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할 수 있나요?
예!
우리 다 같이 접어볼게요.
그러면 이 나머지 색종이도 선생님이 한번 종이 비행기로 접어볼게요. 색깔이 다른 종이 비행기 두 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러면 우리 아까 동그랗게 잘라주었던 신문지를 꺼내서 집에 있는 방문이나 벽에 위에 부착해준 다음에 이 동그라미 안으로 아까 접어준 비행기를 던져서 슝 하고 날려보면서 활동해 볼 거예요. 할 수 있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활동해 보러 갈까요? 자, 우리 친구들 색종이로 만든 비행기로 신문지 구멍 안에 넣어보는 활동 재미있었나요?
예!
선생님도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죠? 그러면 오늘 활동 재밌게 해보고 부모님과 함께 놀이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